에너지가 한 여섯 배 이상, 어, 열 배, 열 배로 합시다. 예. 사백십 배요. 예. 아, 사백이십오 대 빵이었죠? 예, 사백이십오, 사백, 사백십, 사백십 배가 에너지가 높은 분입니다. 저는 오늘 사실 우리 박주현 형님 제가 참 저랑 아주 가깝고, 어, 저랑 또 관심사도 비슷하고 나이도 비슷한 형님이에요. 근데 이렇게 밤 시간에 박주현 형님의 거리에서 이런 이야기를 듣는 것이 아마 우파에서는 또 이것도 최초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너무너무 좋았고 몰랐던 내용들도 알게 됐고 아마 지금 시청하시는 여러분들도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에서 부정선거 이 데이터에 대해서는 권위자입니다. 가장, 가장 권위자입니다. 이 권위자가 나긋나긋하게 이 밤 시간에 얘기하는 것이 너무나 귀한 것을 여러분이 아셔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내용이 잘 편집돼서 정말 전국 곳곳으로 잘 나갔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사실은 많은 사람들이 평일에 집회를 했으면 좋겠다는 얘기를 저한테 해줬어요. 저 나제세가 장점이 있습니다. 저는 말만 하지 않습니다. 저는 말을 뱉은 것을 반드시 현실화를 시키는, 어, 그런 사람입니다. 우리 주현 형님이 제세야 노래를 불러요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럼 그 다음날 노래가 나와요. 그러면 이 형이 감동을 해. <laughs> 노래를 불러요 했더니 노래를 만들었어. 황교안 대표님 당대표 당가를 만들었어. 그러니까 뭔가 얘기했을 때 그냥 지나갈 수도 있죠, 제가 사실. 근데 저는 아, 저 형님이 저렇게 얘기하는 부분은 지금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구나. 그리고 주변에 있는 얘기들을 저는 종합을 해봤어요. 그리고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시작한 게 바로 이 천벌 집회, 횃불 집회입니다. 저희는 마중물입니다. 자, 주현 형님이 아무것도 한 거 아닌 것 같죠? 아니에요. 평일에 집회가 필요하다라는 중요성을 이 시기에 인지를 한 거예요. 남들보다 일찍 발견한 거예요. 그러면 발견한 사람도 중요하지만 이거를 실행할 사람도 필요하거든요. 제가 그 역할을 한 거고요. 우리 또 의지력이 있고 이 진지를 끝까지 사수할 수 있는 사백십 배의 에너지를 가진, 보통 인간의 사백십 배의 에너지를 가진 우리 천창룡 형님. 이렇게 사람들이 모여서 함께 합력해서 선을 이루면 반드시 우리가 이길 줄로 믿습니다. 네, 형님.
네, 맞아요. 어, 제가 얼마 전에 하남에 그